사월, 사월, 다음 달.
안녕하세요.
열어주세요.
열어줄게요.
아, 이거 사진 찍을래.
어.
짠!
짠.
나 장난감 먹을게. 우리 이 작은 원래 안 어울려.
베이컨 베이컨 어 좋아.
이것만? 아니 과카몰리 할래? 베이컨 할래?
두개 같이 하면 돼.
맞긴 해.
아니야?
아니야? 둘 다 해?
어.
졸라 비싸.
양은? 양은 얼마?
뭐야 얘는 진짜 다들 양, 야 많아.
이야.
무거워. 들어봐. 들어봐. 나 봐봐.
야, 난 타코가 하나인 줄, 한, 두 개씩 아니야? 왜 하나씩이야?
하나씩이라 했잖아. 내가 그래서 양쪽 했잖아.
어, 약간 또 가는 거. 어, 쭈쭈 괜찮은데?
그러니까.
너무 근데 좀 노골적이잖아.
어? 아니
이게 나왔으면, 나오면 좋겠다.